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나무꾼은 지금 고구마 심은 산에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해발 한 500고지 정도 되고요. 산 등성인데 비교적 평평합니다. 저쪽에 소나무 숲 있죠? 저기는 송이버섯이 발생하는 곳이고, 그러니까 송이산보다 이 고구마 밭이 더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고구마가 <laughs> 이건 좀 비닐로 덮지 않고 심어서 좀 빨리 심은 거고요. 여기는 비닐을 심고 씌우고 늦게 심은 거고, 여기 비닐을 씌우지 않고 심은 곳에는 이 고구마를 심고요. 스프링클러가 고장이, 밑에 수중모터가 고장이 나서 스프링클러로 간수를 하루 정도 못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좀 부실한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비닐을 씌운 데는 심으면서 바로 간수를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좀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산 중턱이기 때문에 산돼지가 필히 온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기 목책기를 설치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게 전기 목책기고 저기 목책기고 이게 와이어를 설치할 기둥입니다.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 제가 한 2년 동안 고구마를 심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고구마를 심는 걸 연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심어 놨더니 전부 노루가 잎을 다 뜯어 먹어 버려 가지고 전혀 수확을 못 해 봤거든요. 제가 여기다 그 고구마를 심어 보려고 하는 거는요, 심어 보려고 했고 지금 심은 거는 아마 여기 고구마를 수확을 하면요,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맛있는 고구마가 나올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고구마를 심고 있거든요. 여기 일부에는 간수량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고래 그 물이 흥덩하네요.
이 간수하는 걸 하루쯤 쉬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계속 간수를 할 겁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은 이 간수를 하지 않으면은 노루가 와서 이 고구마 잎을 다 뜯어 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물이 많이 간 곳에 습해가 발생을 하더라도 일단 고구마를 살려야 되니까요. 노루가 뜯어 먹는 걸 방지를 해야 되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거든요. 이 스프링클러가 한 1시간 간격으로 계속 돌아가거든요. 돌아가니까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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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소리가 나니까 이 산짐승이, 그러니까 노루가 덤비지 않는 게 아닌가, 그렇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프링클러를 계속 돌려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흙 색깔이 각기 다릅니다. 여기는 좀 검붉고요, 여기는 거의 붉은색 황토색이고, 저쪽에는 마사토인 것 같아서 허옇고, 어느 곳에서 고구마가 더 맛있는 게 나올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맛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 않을까 그리 생각이 드네요. 제일 중요한 거, 농사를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거, 씨를 세운다고 그러죠. 어떤 모종이든 묘목이든 옮겨 심고 나서 일단 살려야 됩니다. 일단은 살려야 그 뒤에 병충해 방제를 하건 다른 조치를 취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죽어버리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거든요. 여기 지금 고구마가 한 100단 좀 넘게 심겨져 있습니다. 100단 좀 넘게 심었는데 이제 이 수확량이 얼마나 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지금 앞으로 한 3, 4일 정도 계속 간수를 해서 이 고구마를 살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간수를 하는 이유가 밤에 스프링클러가 돌아가면은 이 스프링클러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산 짐승이 안 올 겁니다. 그래서 산짐승이 이 고구마 순을 먹어 치우는 것도 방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지나고 나면요, 5일 간격으로 하루 정도 간수를 해줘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중장기간 일기예보를 보면요, 아마 일주일 동안 비가 전혀 없는 걸로 그렇게 일기예보를 제가 검색을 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제 작물이 자라는 데는 무엇보다도 물이 필요하잖아요. 수분이 있어야, 물이 있어야 작물이 자랍니다. 여기가 산 등성이니까 아마 가뭄새를 타기가 굉장히 쉬울 겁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관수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 저는 농부로서요, 어디 내놔도 2등 가면 서러울 맛있는 농산물을 생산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집니다. 여기 고구마가 정말 욕지도 고구마가 맛이 있다고 그러더군요. 욕지도 고구마보다 더 맛있는 고구마가 생산될 수 있기를 바래 봅니다. 그리고 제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거고요. 예, 감사합니다.